안녕하세요 친구들, 토니와 음, 퐁다야, 오늘은 물질의 상태 변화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퐁다예요. 물질 상태 변화요?
네?
오, 도대체 그게 뭐지?
음, 우리 주변에 있는 대부분의 물질은 고체, 액체, 기체 이렇게 세 가지 상태로 존재한다고 봐도 돼요.
어, 저는 고체, 액체, 기체. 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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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안 잡히는 건 거의 대부분 기체가 안 잡힌다고 봐야 되죠.
어, 토니 형, 어, 토니 형, 어, 안 잡히는데? 아, 이런 걸 기체라고 하는구나.
음, 음?
어, 토니 형, 땀이 흐르는데요?
어, 이건 액체? <laughs> 어, 이렇게, 어, 우리 퐁다가 잘 봤어요.
오.
땀은 흐르는 성질, 액체는 흐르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어, 말 나온 김에 우리 퐁다가 좋은 걸 지적을 해줬는데 우리 각 물질마다 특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어, 빨리 알아봐요.
음, 음.
어.
자, 잘 봐요.
네.
스리스리 마수리, 예!
와!
<laughs> 자, 우선 세 가지 중에 고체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음, 고체.
고체요. 네, 네.
자, 우선 이렇게 예를 들어보자. 퐁다야, 물을 얼렸어요.
음.
음, 사각틀에다가 물을 넣고 얼렸어요.
음, 네.
자, 그러면 뭐가 될까요?
얼음이요.
그렇지, 얼음.
음.
얼음은 액체일까요? 고체일까요?
어, 얼음은, 어, 고체요.
정답! 맞았어요. 음, 자, 이렇게 단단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이 고체는 어, 모양이 항상 일정하고, 그렇죠.
아, 맞아요.
부피. 자, 여기 부피. 부피도 역시 일정해요.
부피도 일정하구나.
음, 음, 음.
예.
자, 그리고 모양과 부피 변화를 보면 담는 그릇이 바뀌어도 모양과 부피는 변하지 않는다. 즉, 얼음을, 얼린 얼음을 A 그릇, B 그릇에다가 놔도 모양은 변하지 않겠죠.
어, 고체는 일정하다. 변하지 않는다. 예, 부피와.
그렇지. 음.
음.
자, 그러면 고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자.
네.
자, 퐁다야, 여기 어, 여러 가지 고체에 대해서 예를 들어 볼 건데, 여기에는 고체도 있고 액체도 있고 기체도 있어요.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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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퐁다가 잘 선택을 해서 고체에 대해서 어, 고체만 잘 선택해서 여기다 붙여주세요.
어, 고체요?
음.
어, 식초도 고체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 식초는 통에다, 통에서 이렇게 부으면 어떻게 될까?
흘러요.
어, 그건 액체지.
액체구나.
음, 그렇지.
아, 고체, 고체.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아까 얘기했던 얼음 여기 붙여볼까요?
아, 아까 얘기했던 얼음 고체. 자, 어, 음, 공기야.
잘했어요. 또 뭐 있을까? 공기는 안 잡혔는데 그럼 뭘까?
아, 공깃밥 얘기하는 아, 공기, 어, 공기 아닌가.
어, 그거 아니야. 공깃밥 아니야. 음.
아, 철이요.
철, 그렇지, 철.
어, 오케이, 철.
잘했어요. 또 어떤 게 있을까?
아, 나무.
나무, 그렇지.
음, 나무.
나무. 잘했어요.
어, 돌.
자, 돌 맞았어요. 돌. 고체.
아, 이제 알겠어요.
오, 소금, 그렇지.
어, 소금. 아, 저 이제 잘하죠.
야, 우리 퐁다가 똑똑한데?
아, 설탕.
설탕, 우리 퐁다가 좋아하는 설탕.
<laughs> 금.
그리고 금, 그렇지.
그쵸.
자, 이렇게 우리 퐁다가 아주 백 퍼센트 정답을 맞췄어요. 고체 예를 들어서 뭐가 있나 우리 다시 한 번 더 보도록 해요. 자, 고체에는 얼음, 그리고 철, 그리고 나무, 그리고 돌, 그리고 소금, 그리고 설, 설탕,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 이렇게 고체 예를 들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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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고체는 모양과 부피가 일정하다.
그렇지.
그렇죠.
음.
담는 그릇이 바뀌어도 모양과 부피는 변하지 않는다.
않는다. 자, 이번에는 퐁다야, 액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네. 액체요.
액체.
네.
자, 액체는 어, 우리 아까 퐁다가 얘기해줬던 내 이렇게 흘렀던 이게 뭐였지?
어, 땀이요.
그렇지, 그렇지. 땀은 액체라고 했지.
네.
음. 자, 모양과 부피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자, 액체는 모양이 일정하지 않다.
어, 고체랑 틀리네요. 네.
그럼요. 음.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그릇, 이런 그릇에다가 부어도 어, 막 흐르지.
네.
음, 흐르기 때문에 모양이 수시로 변할 수 있죠. 음, 음, 그래서 모양은 일정하지 않다.
아, 그렇구나. 않다.
그러나 부피는 항상 일정하다.
어, 고체랑 똑같네요, 이건.
그렇지. 음.
어.
자, 그리고 모양과 부피 변화를 보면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은 변하지만 부피는 변하지 않는다.
네. 아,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은 변하지만 부피는 변하지 않는다.
그렇지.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맞아요. 자, 그러면 퐁다야, 이번에도 역시 퀴즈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액체 예를 들어보자.
네.
뭐뭐가 있을까?
어, 액체, 액체.
흐르는 거.
아, 수증기.
수증기 안 잡히는 건데.
아, 맞다. 이건, 이거는, 아, 액체가 아니구나.
음.
어, 식초요.
식초.
아, 식초.
음. 맞았어요.
어, 물이요.
물 맞았어, 물.
아, 물. 어, 식용유.
식용유 맞아요, 식용유.
아, 식용유. 아, 네, 저 액체가 뭔지 알겠어요.
우리 퐁다가 좋아하는 식용유. 어허, 흐르는 거.
메탄올.
그렇지, 메탄올. 자, 여기.
어허, 메탄올이 따라오면 옆에 친구가 뭐가 따라올까요?
그렇지, 잘했어요.
에탄올!
그렇지.
아하하, 에탄올.
맞았어요.
에탄올. 그 다음에 아세톤.
음. 그렇지, 아세톤.
네.
잘했어요. 마지막으로 뭐 있을까요?
숯.
맞았어요. 정답.
수은. 자, 이제 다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액체에 대해서 액체의 모양은 일정하지 않다.
않다.
부피는 일정하다.
일정하다.
자, 모양과 부피 변화를 보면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은 변하지만 부피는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자, 예를 들어서 뭐뭐가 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퐁다가
식초, 물, 식용유, 메탄올, 에탄올, 아세톤, 수은. 여러분, 이것들은 액체라고 부른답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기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기체.
기체요.
우리 퐁다가 아까 잡으려다가 못 잡은 거.
음. 아, 그쵸.
음, 그거.
예, 예.
자, 우선 모양과 부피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나,
우리 기체의 모양은 일정하지 않아요.
안아요.
음? 자, 그리고 부피는 역시 일정하지 않아요.
안아요.
음, 모양과 부피 변화를 한번 볼게요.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과 부피가 모두 변한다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우리 퐁다 이해가 잘 가요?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과 부피가 변한다?
음.
아, 토니 형, 나 솔직히 이해가 잘 안 가요.
음.
무슨 뜻이에요?
많은 친구들이 어, 이렇게 이해를 잘 못하는 부분도 있는데, 자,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네.
자, 여기 풍선이 있어요.
오, 풍선. 응, 응.
풍선. 자, 이거 한번 불어볼게요.
네. 우와. 어, 토니 형, 나 갖고 싶어요.
어, 어, 그래요?
아, 갑자기 소세지 먹고 싶다.
알았어요. 소세지. <laughs> 파란 소세지. 음.
응,
자, 지금 풍선에는 이만큼의 공기가 들어가 있어요.
네.
음. 자, 근데 모양을 변화시켜 볼게요. 자, 자자자.
오?
음.
모양을 변화시킨다고요? 응? 응?
후! 퐁다야, 후!
후! 우와!
강아지로 바뀌었어요.
우와! 강아지, 강아지, 와.
짜잔. 자, 퐁다야, 한번 생각을 해보자.
네.
우리 공기가 아까는 일정하게 소세지처럼 이렇게 있었는데, 음, 막 부피가 이렇게 막 바뀌었어요.
네. 네.
모양이 바뀌었어요.
아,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과 부피가 모두 변한다.
그렇지.
기체의 성질이죠.
그렇지.
아.
기체에는 어떤 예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어, 제, 제가 한번 알아볼게요.
음, 앞에 있어요. 음.
산소.
어, 산소 맞아.
오케이. 헬륨.
헬륨.
음, 어.
목소리 바뀌는 헬륨.
공기.
공기, 그렇지.
수소.
자, 수소 맞았어요.
이산화탄소.
그렇지. 이산화탄소.
질소.
질소.
음. 마지막으로 수증기.
마지막으로 수증기.
K.
자, 이렇게. 자, 이제 정리 한번 해보자, 퐁다야.
네, 네, 네.
자, 기체는 모양과 부피가 모두 일정하지 않다.
않다.
자, 그리고 모양과 부피 변화를 보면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과 부피가 모두 변한다.
변한다.
그리고 성질은 퍼져나가 공간을 채운다.
채운다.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뭐가 있는지 우리 퐁다가 얘기해볼까?
산소, 헬륨, 공기, 수소, 이산화탄소, 질소, 수증기.
정답!
자, 이렇게 기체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자, 퐁다야, 이번에는 물질의 상태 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네. 어, 그래요.
음.
좋아요.
자, 물질의 상태 변화란 에너지의 흡수와 방출에 따라서 음, 물질의 상태가 어, 고체가 액체로 될 수도 있고, 액체가 기체로 될 수 있고, 기체가 또 고체로 될 수 있고.
음. 네. 아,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럼 그럼 이렇게
어, 고체가 액체가 되고, 액체가 기체가 되고, 기체가 고체가 될 수 있다고요?
그럼 그럼 어, 이렇게 바뀌는 현상을 어, 물질의 상태 변화라고 해요.
와. 아, 물질의 상태 변화요.
음, 자, 그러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어떤 단어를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해요.
네네네.
음, 자, 예를 들어서 기체가 액체로 변할 때는 액화라고 해요.
알아봐요. 아, 액화예요.
음, 반대로 액체가 기체로 변할 때는 기화라고 해요.
어, 어, 기체가 액체로 변할 때 액화, 액체가 기체로 변할 때 기화. 아, 네.
그렇지, 그렇지. 자, 이번에는 기체가 고체로 변할 때, 이때는 승화라고 해요.
어, 승화.
음, 똑같이 고체가 기체로 바뀔 때도 승화라고 해요.
저 이거 너무 잘 알아요.
음, 음.
기체가 고체로 변할 때, 고체가 기체로 변할 때, 승화.
그럼, 그렇지.
여러분들 이름이 똑같네요, 이거는.
음.
음.
자, 마지막으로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상황을 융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퐁다야, 마지막으로 액체에서 고체로 바뀌는 현상을 뭐라고 할까?
네. 저 알아요.
어, 어, 어.
액체에서 고체로 바뀔 땐 응가요.
응가, 응가 말고, 퐁다야, 응고.
응가, 응가.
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laughs> 응고예요, 여러분.
아. <laughs> 아, 응고요.
어, 응고야. 아, 살짝 부끄러울 뻔했네.
아. 아유, 융해? 조용해야 하고 있을게요.
어, 물질의 상태 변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 우리 주변에서 물질의 상태 변화 현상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네. 어, 그래요?
음, 자, 그러면 이, 그런 상태 변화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어, 예, 알아봐요.
음, 음.
예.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빨래 말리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음,
음, 자, 빨래에 있는 물기가 이 수증기가 돼서 증발하면서 빨래가 말라요. 이, 이러한 현상을 뭐라고 할까?
음, 빨래에 있는 물이 수증기가 되어 증발하면서 빨래가 마르는 현상.
음.
기화?
정답!
오, 나 똑똑, 엄청 똑똑해.
맞았어요, 맞았어요.
나 엄청 똑똑해.
아, 어, 맞아, 맞아.
오, 오, 찍었는데 맞았다.
음. <laughs> 자, 퐁다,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보자.
아, 네네네.
자, 우리 퐁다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어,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음, 아이스크림을 예를 들어서 따뜻한 곳에 그냥 넣어. 그러면 아이스크림이 막 녹아요.
네.
그럼 녹는 상황을 뭐라고 할까?
아이스크림이 따뜻한 곳에 녹아요.
얼음이?
아, 뭐라고 하지?
얼음이 녹아요.
융해? 오, 오, 찍었는데 또 맞다.
정답!
오, 야, 엄청 똑똑해.
오, 오, 맞아, 맞아.
엄청 똑똑해.
오, 퐁다가 점점 똑똑해지고 있어요.
어, 찍었는데 또 맞았다.
자, 그럼 퐁다 하나 더, 하나 더.
어, 어, 어.
자, 이번엔 눈을 생각해보자, 눈.
형, 그만하면 안 돼요?
아, 하나만 더 해야지. 하나만 더 해야 돼. 안 돼.
찍었는데 두 개까지는 운이 맞아 좋아서 맞은 것 같은데.
잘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알았어요, 알았어요.
응.
아.
난 퐁다를 믿어. 응.
네네네.
자, 구름 속의 기체가 응고돼서 눈이 내려요.
구름 속의 기체가 응고가 돼서 눈이 내려요.
고체, 응고, 눈이 내려.
아이, 승화? 아, 찍었는데 틀렸겠지? 어, 어, 뭐, 맞아요?
정답! 맞았어요!
어, 오, 맞았어요?
야, 우리 퐁다가 점점 똑똑해지고 있어요.
어, 찍었는데 또 맞았죠? 이제 그만해야겠다.
<laughs>
이제 형 그만해요. 이제 문제 그만해요.
퐁다야, 이거 하나만 더 하면 선물 줄게.
선물? 알았어요.
선물.
알았어요.
음, 그래요. 자, 이번에는 양초가 있어요.
네.
양초에 불을 붙였어요.
네.
자, 이제 그 양초에서 촛농이 흘러서 밑으로 이렇게 흐르다가 식어서 굳었어요.
네.
이 현상이 뭘까요?
토니 형, 이번 문제 맞추면 제가 좋아하는 거 사준다 그랬어요.
음, 음, 그렇지.
선물 사준다 그랬어요.
선물. 음.
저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아이스크림 뭐 좋았어.
<laughs> 아, 아이스크림 막 붕어 싸만코.
음, 아, 싸.
오케이.
음, 음,
이제 앞에 보였다. 어, 촛농이 밑으로 흐르는 동안 식어서 굳어요.
음.
오. 아이스크림 살 준비하세요.
어, 그래. 아이스크림. 음, 퐁다를 위해서 뭐. 음.
촛농이 밑으로 흐르는 동안 식어서 굳어요. 이 현상은 응가!
아, 아쉬워. 어떻게 응고였어요. 응고, 응고.
아.
어, 다행이야. 아, 난 진짜 우리 퐁다 아이스크림 사주고 싶었는데. 아, 어떡하지?